비가 내리던 그날 지은의 손에서 가족 사진이 떨어져 물바다가 되었다. 너는 더 이상 우리 딸이 아니다. 어머니의 목소리가 귓가에 메아리쳤고 아버지의 문은 영원히 닫혔다. 그녀는 그 집을 떠나지 않았다. 대신 바로 옆에 새로운 집을 지었다. 그리고 다시는 말하지 않았다. 지은은 그날 이후로 입을 다물었다. 서울의 변두리, 한강이 흐르는 오래된 동네에서 그녀의 가족은 그녀를 버렸다. 이유는 단순했다. 그녀의 사랑이 틀린 방향을 향했기 때문이다. 민지라는 이름의 여자. 그 이름만으로도 가족의 분노가 폭발했다. 지은은 28살, 평범한 그래픽 디자이너였다. 매일 아침 지하철을 타고 회사로 가는 길에 그녀의 마음은 이미 민지의 미소로 물들어 있었다. 민지는 26살, 작은 카페를 운영하는 예술가 지망생. 그들은 우연히 만났다. 비 오는 날, 민지의 카페에서 지은이 비를 피해 들어온 후였다. 뜨거운 라떼 한 잔 어때요? 민지의 목소리가 지은의 차가운 가슴을 녹였다. 하지만 가족은 알게 되었다. 누나의 전화 한 통으로 모든 것이 무너졌다. 언니, 지은이가. 여자랑 어머니의 울음소리가 들려왔고 아버지는 집으로 오지 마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지은은 그날 밤 짐을 챙겨 나왔다. 그러나 떠나지 않았다. 대신 가족집 바로 옆에 빈 땅을 샀다. 작은 집을 지었다. 창문이 마주 보이도록. 가족은 알았다. 하지만 아무도 다가오지 않았다. 지은은 말하지 않았다. 그녀의 침묵은 무기였다. 그리고 보호막이었다. 민지는 그 소식을 들었다. 지은의 카페 단골로 그녀의 변화를 지켜봤다. 지은의 눈빛이 점점 어두워지는 걸. 지은 씨, 무슨 일 있었어요? 민지가 물었지만 지은은 고개만 저었다. 그 침묵이 민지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민지는 지은의 집 근처에 살았다. 같은 동네, 같은 강변. 그녀의 카페는 지은의 회사 길목에 있었다. 매일 아침 지은이 커피를 사러 오는 게 민지의 유일한 기쁨이었다. 하지만 이제 지은은 오지 않았다. 대신 새 집의 창가에서 민지의 카페를 바라보았다. 멀리서. 겨울이 깊어지던 어느 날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지은은 새 집의 난로 앞에 앉아 불꽃을 바라보았다. 가족 집의 불빛이 창밖에서 깜빡였다. 어머니가 창문을 열고 빨래를 널었다. 지은의 시선이 그곳에 머물렀다. 말하고 싶었다. 엄마, 나 아직 여기 있어. 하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종이에 글씨를 썼다. 민지에게. 하지만 보내지 않았다.
민지는 그날 카페를 일찍 닫았다. 눈이 너무 세게 왔다. 우산을 들고 지은의 새 집으로 향했다. 문을 두드렸다. 지은 씨. 나 민지예요. 문이 열리지 않았다. 대신 창문을 통해 지은의 그림자가 보였다. 민지는 기다렸다. 눈송이가 어깨에 쌓였다. 왜 말 안 해요? 민지의 목소리가 떨렸다. 지은은 창가에 서서 민지를 보았다. 눈물이 고였다. 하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다. 그날 밤, 민지는 카페로 돌아와 일기를 썼다. 지은의 침묵이 나를 아프게 해 그녀를 사랑하게 된 건 그 침묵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일까? 민지는 지은을 사랑했다. 처음부터. 그 비 오는 날부터. 지은의 손이 떨리는 걸 봤을 때부터. 하지만 지은의 가족이 그녀를 버린 걸 알게 된 후 민지는 더 깊이 빠져들었다. 내가 그녀의 가족이 될 수 있을까? 지은은 새 집에서 홀로 밤을 지새웠다. 가족 집에 불이 꺼지는 걸 보며 그녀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졌다. 왜 나를 버렸어? 이 사랑이 왜 잘못된 거지? 그녀는 민지의 얼굴을 떠올렸다. 민지의 따뜻한 미소. 카페에서 흘러나오는 재즈 음악. 그 모든 게 그녀의 유일한 빛이었다. 하지만 말할 수 없었다. 침묵이 그녀를 지켜주었다. 가족의 문이 다시 열릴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다음 날 아침, 눈이 그쳤다. 지은은 문을 열고 나왔다. 길을 걸으며 민지의 카페를 지나쳤다. 민지는 창가에 서서 지은을 기다리고 있었다. 시선이 마주쳤다. 지은은 멈췄다. 손에 쥔 종이를 내밀었다. 커피 한 잔, 단 한 줄. 민지는 웃었다. 어서 와요. 지은은 카페 안으로 들어갔다. 침묵 속에 앉아 라떼를 마셨다. 민지는 아무것도 묻지 않았다. 대신 부드럽게 말했다. 오늘은 눈이 예뻤어요. 같이 산책할까요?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눈빛은 흔들렸다. 민지의 손이 테이블 위에 놓였다. 지은의 손끝이 스쳤다. 그 순간 세상이 멈췄다. 지은의 가슴이 뜨거워졌다. 말하고 싶어. 하지만 입은 여전히 닫혀 있었다. 민지는 기다렸다. 그 기다림이 사랑이었다. 시간이 흘렀다. 지은의 새 집은 점점 그녀의 성이 되었다. 가족은 문을 두드리지 않았다. 하지만 어머니는 가끔 창밖을 보며 한숨을 쉬었다. 저 애가 왜 저렇게 살아? 아버지는 대답하지 않았다. 누나는 멀리서 소식을 들었다. 언니, 지은이가 옆집에 산대. 그런데 말 안 해.
민지는 지은의 침묵을 이해하려 애썼다. 매일 카페에서 지은을 기다렸다. 지은이 오면 그냥 앉아있게 했다. 말 없이 커피 향이 공기를 채웠다. 재즈가 흘렀다. 지은의 손이 민지의 손을 스칠 때마다 둘의 마음은 가까워졌다. 하지만 지은은 여전히 말하지 않았다. 어느 봄날 꽃이 피기 시작했다. 지은은 새집 정원에 꽃씨를 뿌렸다. 민지가 도왔다. 이게 무슨 꽃이에요? 민지가 물었다. 지은은 종이에 썼다. 포춘, 행운의 꽃. 민지는 웃었다. 우리 행운이 올 거예요. 그날 가족집에서 어머니가 문을 두드렸다. 지은의 문 앞에. 하지만 지은은 열지 않았다. 어머니는 돌아섰다. 눈물이 흘렀다. 지은은 창가에서 그걸 봤다. 가슴이 아팠다. 엄마. 민지는 그걸 알았다. 지은 씨, 가족이 그리워요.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처음으로. 민지는 지은을 안았다. 나 있어요. 항상. 그 안기 속에 지은의 침묵이 조금씩 녹아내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아직은 멀었다. 사랑은 서서히 피어나는 꽃처럼. 봄비가 내리던 날, 지은과 민지의 첫 산책이 시작되었다. 한강변 길을 따라 둘은 말 없이 걸었다. 민지의 우산이 둘을 덮었고 지은의 손이 스치듯 잡혔다. 지은은 놀라 멈췄다. 하지만 놓지 않았다. 그 손의 온기가 그녀의 차가운 겨울을 녹였다. 카페로 돌아온 후 민지는 지은에게 스케치북을 건넸다. 그림 그려보세요. 말 대신 지은은 받아들었다. 연필이 종이를 스치며 그녀의 마음이 흘러나왔다. 강변, 눈송이, 그리고 민지의 미소. 민지는 그 그림을 보며 눈물을 글썽였다. 아름다워요. 지은 씨의 마음. 가족집에서는 긴장감이 맴돌았다. 아버지가 소리쳤다. 저 집을 왜 지은 거냐? 우리를 괴롭히려는 거냐? 어머니는 울었다. 아니에요. 그냥 후회할 거예요. 누나는 중재하려 했지만 실패했다. 지은이가 돌아오게 하세요. 민지 씨는 좋은 사람이에요. 지은은 그 소식을 민지에게서 들었다. 카페에서 누나가 왔다는 걸. 누나가 뭐래요? 민지가 물었다. 지은은 종이에 썼다. 돌아오라는데. 민지는 조용히 말했다. 가고 싶어요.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여기 있어? 너와. 그날 밤, 지은은 새 집에서 불을 켰다. 가족 집의 불빛과 마주 보이게. 어머니가 창밖을 봤다. 지은아, 속삭임이 바람에 실려왔다. 지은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가슴은 뛰었다. 민지는 지은의 집에 처음으로 초대되었다. 작은 저녁 식사, 지은이 요리한 비빔밥. 민지는 맛있게 먹으며 말했다. 집이 따뜻해요. 가족 같아요. 지은의 눈이 흔들렸다. 민지는 손을 잡았다. 우리 가족이 돼요? 키스가 시작되었다. 부드럽게, 조심스럽게. 지은의 입술이 떨렸다. 민지의 손이 그녀의 등을 감쌌다. 그 순간 세상이 사라졌다. 지은의 침묵이 깨지지 않았지만 몸은 말했다. 사랑을. 하지만 다음 날 충돌이 왔다. 가족이 문을 두드렸다. 아버지였다. 지은아, 나와라. 이건 잘못된 거야. 이 지은은 문을 열지 않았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민지, 그 여자 때문에? 너 미쳤어. 민지는 밖에서 기다렸다. 눈물이 흘렀다. 지은은 창가에서 아버지를 봤다. 아빠. 왜? 종이에 썼지만 보여주지 않았다. 아버지가 떠난 후 민지는 지은을 안았다. 미안해요. 내 탓인가 봐요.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나의 선택. 사랑은 깊어졌다. 둘은 매일 만나 그림을 그리며 시간을 보냈다. 민지의 카페에서, 지은의 집에서. 하지만 침묵은 여전했다. 지은의 트라우마였다. 가족의 상처가 그녀를 묶었다. 여름이 왔다. 더위 속에 둘은 한강에서 피크닉을 했다. 민지가 노래를 불렀다. 한국 가요, 오래된 발라드. 지은은 듣기만 했다. 눈을 감고. 언젠가 나도 노래할 수 있을까? 가족 집에서는 변화가 생겼다. 어머니가 병들었다. 작은 감기였지만 지은은 알았다. 누나가 카페에 와서 말했다. 엄마가 지은이를 찾으신대요. 지은은 종이에 썼다. 가지 마. 민지는 고민했다. 가보는 게 어때요? 한 번만. 지은의 눈에 공포가 스쳤다. 버림받을까 봐.
하지만 민지의 설득에 지은은 따라갔다. 가족 집 문 앞 어머니가 문을 열었다. 지은아, 지은은 말없이 안겼다. 어머니의 품이 따뜻했다. 하지만 아버지의 시선이 차가웠다. 민지랑은 끝내. 지은은 돌아섰다. 다시 새 집으로. 민지를 안고 울었다. 처음으로 소리를 내 울었다. 민, 지야. 첫말, 민지의 이름. 사랑의 시작. 지은의 목소리가 돌아왔다. 작고 떨리는 소리. 민지야, 민지는 놀라 안았다. 지은아. 말할 수 있어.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눈물이 흘렀다. 너 때문에. 그날부터 지은의 말은 조금씩 흘러나왔다. 카페에서 손님과 인사하고 민지와 대화했다. 오늘 날씨 좋아. 작은 말들이 쌓였다. 하지만 가족에겐 여전히 침묵. 그 집 옆 새 집에서 그녀는 자유를 찾았다. 여름밤, 둘은 지붕 위에서 별을 봤다. 민지가 말했다. 지은아, 우리 미래 어때? 지은은 속삭였다. 함께. 영원히. 키스가 깊어졌다. 열정적으로. 민지의 손이 지은의 피부를 스쳤다. 사랑해, 지은의 대답. 나도. 하지만 갈등이 싹 텄다. 민지의 과거. 그녀의 전 연인, 남자였다. 가족이 알게 되었다. 민지가 바람 피웠어? 남자랑, 누나의 말, 거짓 소문. 민지는 울었다. 아니야. 지은아, 믿어. 지은은 믿었다. 하지만 상처가 남았다. 왜 소문이? 민지는 설명했다. 과거. 끝난 일. 지은은 안았다. 괜찮아. 가족집에서 어머니의 병이 심해졌다. 암초기. 누나가 말했다. 엄마가 지은이를 원해. 지은은 고민했다. 민지와 상의했다. 가자. 하지만 너와 함께. 병원에서 어머니를 만났다. 지은아, 미안해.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엄마. 사랑해. 아버지는 멀리 섰다. 민지 때문에. 지은은 대답했다. 아니. 나의 사랑. 아버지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틀려. 퇴원 후 어머니는 새 집을 방문했다. 지은아, 용서해. 지은은 안겼다. 이미. 하지만 아버지의 반대가 세졌다. 누나를 통해 민지를 위협했다. 카페 문 닫아. 민지는 버텼다. 지은이를 포기 안 해. 지은은 분노했다. 가족 집으로 갔다. 아빠, 왜? 아버지는 외쳤다. 너 때문에 집안 망신. 지은은 돌아섰다. 이제 끝.
사랑은 시험대에 올랐다. 민지의 카페가 위기에 처했다. 손님이 줄었다. 소문 때문. 지은은 도왔다. 그림을 그려 포스터 만들었다. 함께 이겨. 둘의 밤은 더 뜨거워졌다. 침대에서 속삭임. 민지야, 무서워. 나 있어. 가을이 왔다. 단풍이 물들었다. 둘은 여행을 갔다. 부산 바다. 여기서 새 출발, 민지가 말했다. 지은은 웃었다. 응. 하지만 귀환 후 배신이 왔다. 누나가 민지의 과거 사진을 보냈다. 남자와의 키스. 진짜야. 이 지은의 마음이 무너졌다. 민지야. 왜? 민지는 울었다. 대학 때 실수. 이제 너만. 지은은 믿지 못했다. 거짓말. 첫 싸움. 지은은 새 집으로 돌아갔다. 홀로. 침묵이 다시 시작되었다. 민지는 기다렸다. 문 앞에서. 지은아, 사랑해. 침묵의 2라운드. 지은은 다시 말하지 않았다. 민지의 문 두드림에도 카페에도 오지 않았다. 민지는 절망했다. 내가 잘못했어. 가족은 기뻤다. 아버지가 말했다. 이제 민지 그만. 하지만 어머니는 슬펐다. 지은이가 행복하지 않으면? 지은은 홀로 그림을 그렸다. 민지의 얼굴. 찢어버렸다. 왜 배신, 마음이 아팠다. 민지는 카페를 지켰다. 손님에게 말했다. 지은 씨 그림 전시해요. 지은의 작품을 벽에 걸었다. 제목, 잃어버린 빛. 지은은 우연히 봤다. 창밖에서 눈물이 흘렀다. 들어갔다. 민지야. 화해의 키스. 미안해. 믿을게. 민지는 안았다. 영원히. 둘은 더 강해졌다. 상처가 사랑을 단단히 했다. 민지의 과거를 털어냈다. 이제 우리만. 겨울이 다시 왔다. 눈이 내렸다. 가족집에서 어머니의 상태가 나빠졌다. 지은아, 와라. 지은은 갔다. 민지와 함께. 아버지가 막았다. 민지 안 돼. 지은은 소리쳤다. 민지가 내 가족. 아버지의 주먹이 날아왔다. 민지가 막았다. 그만하세요. 아버지는 멈췄다. 충격. 병실에서 어머니가 말했다. 용서해. 너희 사랑 인정할게. 눈물. 엄마. 아버지는 홀로 남았다. 후회.
둘은 새 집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냈다. 트리 아래 선물. 민지의 목걸이. 영원히. 하지만 소문이 퍼졌다. 동네에서. 레즈비언 커플 카페 손님이 더 줄었다. 민지는 포기하려 했다. 이사 갈까? 지은은 말했다. 아니. 여기서 싸워. 둘은 함께 일했다. 이벤트 열었다. LGBT 테마 아트 전시. 지은의 그림, 민지의 음악. 사람들이 왔다. 지지. 아버지가 왔다. 전시회에. 미안하다. 지은은 안았다. 아빠. 화해의 시작. 가족이 서서히 받아들였다. 어머니가 카페에 왔다. 민지 씨, 고마워. 사랑은 꽃 피었다. 봄의 결혼식. 작은 가족과 친구들. 지은의 드레스, 민지의 미소. 결혼 후 행복이 시작되었다. 새 집을 리모델링. 둘의 공간. 지은은 디자인 회사에서 승진. 민지의 카페는 유명해졌다. 사랑의 카페. 가족 관계 회복. 아버지가 민지를 며느리라 불렀다. 민지야, 밥 먹자. 하지만 그림자가 드리웠다. 민지의 건강. 피로가 쌓였다. 괜찮아, 지은이 물었다. 민지는 웃었다. 응. 검사 결과 초기 암 같은 병 어머니처럼. 지은은 무너졌다. 왜 우리한테? 치료 시작. 병원 나날. 지은이 곁을 지켰다. 민지야, 포기 마. 민지는 강했다. 너 때문에 살아. 가족이 도왔다. 어머니가 요리 가져왔다. 아버지가 병원비 냈다. 치료 중 민지의 과거가 다시 떠올랐다. 지은아, 그때 남자랑. 후회 없어, 지은은 말했다. 지금이 중요. 사랑의 깊이, 병실에서 키스. 영원히. 여름, 민지가 퇴원. 회복. 둘은 제주 여행. 바다 앞에서. 새 출발. 하지만 제발 조짐. 민지는 숨겼다. 괜찮아. 지은이 알았다. 왜 숨겨, 싸움. 너 없인 못 살아. 민지는 울었다. 미안. 보호하려 했어? 재치료. 더 힘들었다. 화학요법. 민지의 머리 빠짐. 지은이 빗질했다. 아름다워.
가족 모임. 아버지가 말했다. 민지야, 우리 딸 잘 부탁해. 고백의 밤, 민지가 말했다. 지은아, 만약 나 떠나면 지은은 잔돼 함께. 가을, 민지의 상태 악화. 병원 생활. 지은은 직장 그만두고 돌봤다. 민지야, 이야기해. 민지는 추억 말했다. 첫 만난 날, 비 오는 카페. 내 눈빛에 반했어. 지은은 그림 그렸다. 둘의 이야기. 책으로 출간. 침묵의 사랑. 베스트셀러. 사람들이 감동. LGBT 커뮤니티 지지. 하지만 민지의 통증 심해졌다. 지은아, 고마워. 사랑해. 지은은 울었다. 나도. 영원히. 아버지가 왔다. 민지야, 강해. 어머니가 기도했다. 겨울, 눈 내리는 날 민지가 말했다. 집에 가자. 새 집. 퇴원. 호스피스처럼. 새 집에서. 가족 집 불빛 보이며. 둘은 침대에서 안겼다. 기억나. 첫 키스, 웃음. 민지의 마지막 말, 지은아, 행복해. 가족 용서해. 지은은 응, 약속. 민지가 떠났다. 조용히. 새벽에. 장례식. 가족 모두. 아버지가 울었다. 내 딸들. 지은은 침묵 다시. 하지만 이번엔 슬픔. 민지의 죽음 후 지은은 무너졌다. 새 집이 텅 비었다. 카페는 문 닫았다. 가족이 왔다. 지은아, 살아. 하지만 지은은 말하지 않았다. 그림만 그렸다. 민지의 초상. 시간 흘러 봄 우꽃 피었다. 포춘 꽃 민지가 뿌린. 지은은 카페에 갔다. 문 열었다. 민지의 유언. 계속해. 손님 왔다. 지은의 그림 팬들. 민지 씨 이야기 들었어요. 강해요. 지은은 말했다. 고마워. 목소리 돌아옴. 여름, 책 2부. 영원의 빛. 민지의 이야기. 가족과 화해 완전. 아버지가 민지처럼 살자. 지은은 데이트 시작. 아니, 아니. 아직 민지.
혼자서 강해졌다. LGBT 센터 자원봉사. 나처럼. 사랑 지켜. 가을, 지은은 새 사랑 만남. 아니. 친구, 새 여자, 혜린. 예술가. 민지 씨 팬이에요. 함께 전시. 지은의 치유. 가족 집 방문. 아빠, 엄마, 사랑해. 아버지 너 덕에 배웠어. 사랑은 자유. 겨울, 눈, 지은은 강변 산책. 민지의 목걸이 만지며. 민지야, 고마워. 새집, 이제 빛, 가족 모임. 새해, 지은의 삼꽃 피움. 카페 재개. 민지의 카페. LGBT 이벤트. 혜린과 우정 깊어짐. 지은 씨, 강해. 가족 여행. 부산. 함께. 지은의 그림상 수상. 연설. 사랑은 침묵 깨워. 봄, 지은은 결혼. 아니. 독립. 새 집 확장. 센터로. 가족과 민지의 무덤. 모두 행복. 지은의 마지막 그림. 새집 옆, 영원한 빛. 삶의 교훈. 사랑은 버림받아도 다시 짓는다. 침묵은 말보다 강하다.